안녕하세요, 각골의 서훈입니다. 어우, 간만에 간만에 벌 구경을 좀 합니다. 오늘 비가 온다고 그러죠. 그리고 지금 비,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오늘이 오늘이 십일월 십일월 십육일, 그리고 시간은 오전 열한 시입니다. 지금 빗방울이 막 떨어지고 있고 비가 와서 오늘 일은 취소가 됐고요. 자, 봉구가, 봉구가 다시 풀어졌습니다. 잠깐 봉구를 이뤘던 놈들이 이렇게 보면 봉구가 풀어졌어요. 자, 근데 여기 환기통이 열려 있죠. 여기 환기통이 있어요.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여기, 여기 보면 이 환기통입니다. 야는 환기통이 열려 있어요. 야가 봉구가 풀어졌습니다. 그에 반해서 야는 환기통이 없어요. 그냥 이 소문이 전체 전부입니다. 소문이 전부인데 요 놈은 어, 벌이 안 나와요. 그리고 요놈, 요놈도 환기통이 없습니다. 좀 왼쪽 보면 환기통을 닫아놨죠. 환기통을 닫아놨는데 요놈도 어, 벌이 안 나와요. 근데 여기에 보면 요놈은 환기통이 지금 왼쪽에 열려 있죠. 환기통이 왼쪽에 열려 있는데 요놈은 또 벌이 나옵니다. 환기통이 열려 있는 쪽은 봉구가 풀어져서 지금 들락날락 하고 있고, 환기통이 없는 요런 놈들은 벌 움직임 자체가 없어요. 자, 요놈, 요놈도 지금 환기통이 열려 있죠. 요놈은 지금 들락날락 합니다. 지금 앞에 벌 사체도 한 마리씩 나오고 있고, 요놈은 환기통이 없어요. 요놈도 환기통을 닫았습니다. 근데 벌이 안 나와요. 근데 요놈은, 요놈은 환기통이 열려 있어요. 왼쪽에 보면 환기통이 열려 있죠. 요놈도 봉구가 풀어졌어요. 오히려 어, 외부, 외부, 외부 공기가 들락날락 하는 게 입구만 열려 있는 것들은 봉구가 안 풀어졌습니다. 그대로 있고, 지금 환기통 자체를 열어놓은 곳에서는 지금 봉구가 풀어졌어요. 근데 올해, 올해 날씨가, 날씨가 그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단순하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댓글 다는 사람들 보면 좀 단순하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한 번쯤 생각 좀 해보라는 거죠. 자기 봉장에, 아, 벌통 이제 어떤 재질을 쓰냐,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께 얘기하는 것처럼 환기통이 열려 있는 것과 열려 있지 않은 것들을 관찰 좀 하고. 자, 요놈 이제 한 마리 나왔네요. 지금 환기통 없는 통입니다.
요런 것 좀 생각해 보시고 올 월동 포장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올해는 아, 작년과 비해서 굉장히 좀 따뜻할 겁니다. 아이고, 요건 땅벌이 지금 한 봉 집에 들어간, 토종벌 집에, 동양종 꿀벌 집에 한 봉이 들어갔습니다. 아, 땅벌이. 자, 요놈들은 지금 동양종 꿀벌이죠. 동양종 꿀벌인데 야, 야네들은 아예 뭐 입구 지키고 있어요. 이게 서양종 꿀벌보다 어, 야, 야네들이 추위에 좀 강하다, 이렇게 봐야죠. 다른 놈들은 전부 다 봉구를 형성하고 있는데 동양종 꿀벌은 입구를 지키고 있다. 그래서 땅벌도, 땅벌도 계속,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야네들도 먹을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벌 포획기 안으로 계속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안에는 설탕물이 아직도 들어있으니까. 그리고 흑말벌도, 흑말벌도 저기 두 마리 모여있는 놈, 요 놈은 지금 들어온 거예요. 금방 들어온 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흑말벌도 막바지 이제 날이 풀리다 보니까 막바지 월동 준비하느라고 좀 먹이를 찾아 나오는 것 같고, 음, 올, 올 겨울에 월동은, 월동 포장은 좀 생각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매년 매년 하듯이 그렇게 했다가는 잘못하면 정말 벌을 못 볼 수도 있거든, 내년에. 야, 이거는 귀엽네. 참. 다 문 닫고 들어갔는데 봉구 형성하고 있는데 동양종 꿀벌 요놈은 참 소문 지키고 있네.